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우리 같이 한 음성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귀한 시간 또 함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각 부서에도 이렇게 들어가고 또 각 파트에도 들어가서 말씀을 전합니다만은 제가 제일 마음이 이렇게 와닿고 또 마음이 편안하고 기쁘고 즐거운 것이 첫 번째 우리 태영아부 사역이에요. 아마 저하고 수준이 아이들 수준 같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떻든 우리 태영아부들 들어가면은 우리 교사분들도 사실 하나 돼가지고 태영아부 사역 집중하는 부분에서 한 교회를 맡고 있는 담임 목사로 너무 감사하고 또 정말 너무나 좋아요. 또 사실 우리 후대들이 어릴 때부터 복음 교육 가운데서 잘 자라고 있다라는 걸 보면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고요. 또 한 파트가 우리 다민족 파트입니다. 근데 잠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돌아서 앉아서 잠시 이야기하는 왜 이렇게 마음이 우리 다민족 파트에 마음이 갈까라는 생각들을 해보면서 느끼는 게 아마 이곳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사역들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사명자들만이 할 수 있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사역이기 때문에 물론 사역을 하면 다 할 수 있죠. 그런데 다 할 수 있는 사역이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한 분 한 분들이 너무 귀중하고 너무나 소중한 분들, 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분들 그런 모임이기 때문에 제 마음이 이 다민족 사역에 들어올 때마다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떤 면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구성원들이죠. 구성원들이 어떤 분들이냐 따라서 그 분위기, 영적 분위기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 렘넌트들, 주일학교 교사들 참 다 중요합니다만은 제 마음에 이렇게 우리 다민족 사역이나 태영아 사역에 대한 부분들이 그 어떤 사역들보다 마음에 좀 기도가 많이 되어지고 마음에 담겨지는 그런 사역들입니다. 여러분 사역이 너무나 중요한 사역인데 오늘 제목을 다민족 사역의 미션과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좀 생각하고자 합니다.
Let me share you this message with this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할게요. 너무 오래 메시지를 하는 것도 오히려 폐해를 끼칠 것 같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죠. 이스라엘 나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할 때 거기에 대한 답으로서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신 진짜 축복부터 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진짜 축복부터 누리라는 것.
The real blessing
이것부터 누리라는 사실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Acts chapter 1,
여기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but only the Holy Spirit comes upon you.
무슨 말입니까?
What is that?
구원의 축복입니다.
This is a blessing of the salvation.
이 부분은 내 인생의 근본 축복부터 누리라는 것입니다.
Enjoy the fundamental blessings in your life.
내 인생의 근본 축복부터
Fundamental blessings of our life. We should enjoy this.
누리라는 것이죠. 하나님 주신 진짜 축복을 체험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근본 축복부터 누리라는 것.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들이 이 부분입니다.
Fundamental blessings
내가 어떤 사역 이전에 많은 사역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정말로 하나님 내게 주신 근본 축복부터 누리는 이 누림이 되어지고 안 되어지고 여기 따라서 여러분 사역이 지속되고 안 되어지고 열매 있고 안 되고 열매가 없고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
ministries.
그래서 그냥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향하는 근본 축복부터 바로 누리는 것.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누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뭐요? 권능을 받고 했습니다.
So that means you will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렇게 말씀했죠.
so that
여러분 이 부분들에서 우리가 붙잡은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누리는 축복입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말은 하나님의
does that mean?
절대적인
God's absolute power.
능력을 누리는 축복을 말씀하고 있죠.
Absolute
왜 이 한 절대적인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냐?
enjoy this.
여러분 두 가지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First one,
하나님이 진짜 원하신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누리는 이 축복, 이 힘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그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것도요,
The time
이 절대적인 능력, 이 힘 아니고는 우리가 못 기다리게 돼 있어요.
we need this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 절대적인 능력을 누리는 이 축복을 누리게 되면 뭔가 모르게 삶의 많은 부분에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현장에 다민족 사역하면서 우리가 제자 사역을 목표로 나갑니다만, 그러나 사실 그 이전에요, 우리가 진짜 제자는 기다려주고 기다림 속에서 이런저런 많은 부분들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제자가 세워지게 돼요. 그래서 그 기다릴 수 힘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절대적인 능력을 누리는 이 속에서 우리가 제자들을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힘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절대적인 능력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축복의 역사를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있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능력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권능을 받고 말씀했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에 오직 성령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러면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You will be my witness the end.
이 앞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루살렘은 무엇입니까? 나와 나의 가장 가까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What is Jerusalem? Closest place.
그러면 여기서 땅 끝까지 이 말은 무슨 말이냐?
What is that?
여러분, 여기서 땅 끝까지 이 말은 바로 다민족입니다.
This is the multi-ethnics.
여기서 이 땅 끝까지 이 말은 우리가 이미 예루살렘에 대해서는 내가, 또 유다는 내 이웃, 우리 교회, 또 사마리아 우리와 다른 현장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땅 끝까지 이르러, 땅 끝까지가 바로 다민족 사역이라는 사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구원의 일들을 완성하셨죠. 그 완성하신 주님께서 마지막 남기신 메시지가 세계복음화의 언약, 다시 말하면 다민족 사역이었어요. 이 사실을 가장 중요하게 붙잡은 안디옥 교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시작은 다민족 사역부터 시작되었어요.
No choice but to
안디옥 교회 사역 시작이 다민족 사역으로 시작되었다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유대인들에게 말씀 전하는데 거기에 성경에 보면은 비로소 헬라인에게도 말씀 전했다 했죠. 다민족 사역이 시작이 바로 안디옥 교회로부터 시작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민족 사역의 속에서 인도받는 이 축복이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서는 사실을 먼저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 여러분 다민족 사역의 마음을 담고 함께 인도받고 이렇게 하나님 축복 가운데 쓰임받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귀중한 것을 붙잡은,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축복은요, 내가 열심히 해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사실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산업 모든 것들을 축복하시고 응답하시게 되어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해서 응답받는 그건 종교예요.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붙잡았는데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사실. 이것들을 여러분 어제 여러분 그 우리 전도학교 시간에도 그 인거리 자매 사실 변호사입니다. 법대 나와가지고요. 그런데 복음 앞에 자기가 선택했잖아요. 복음 앞에 선택. 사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기 업을 가지고 전도해도 되는데 그런데 사실 그 변호사 그걸 자기는 포기하겠다. 이 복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부모님들 다 엄마도 신학교 같이 들어오게 되고 또 아버지도 신학교, 침례교 신학을 나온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같이 참여했어요. 아버지도 신학교 들어오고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붙잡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걸 책임지시는 사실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다민족 사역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인데, 여러분 다민족 사역에서 선교에 대한 부분들이죠. 특별히 선교는 하나님의 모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모든 것이 선교입니다. 모든 인생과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모든 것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 일에 쓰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님 왜 독생자를 주셨느냐? 사실 선교 때문에. 그리고 선교는 구원받은 모든 인생의 결론이 선교입니다. 인생의 결론이 선교입니다. 왜 하나님 여러분을 구원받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복의 근원을 만드셨느냐? 왜 하나님 여러분을 축복하셨느냐? 또 왜 하나님 여러분을 오늘까지 이곳으로 인도하셨느냐? 여러분 인생의 결론 선교에 대한 부분들을 붙잡으라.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결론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세상의 모든 중요한 결론도 분명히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14절에 보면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전파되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했어요. 아무리 지구상에 온갖 난리들이 일어나고 지진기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복음 증거되지는 그 시간표 따라서 세상 끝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결론도 바로 선교인데, 여러분 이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으로 그냥 단순한 선교가 아니라 다민족 선교에 대한 시대를 여셨다라는 거.
그렇다면은 여러분 좀 중요하게 좀 붙잡을 부분들이 뭐냐면은 다민족 선교하는 사역에 있어서 오래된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You should hold on to this point. You should see old
사역함에 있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민족을 만나잖아요. 우리 자신들의 모습도 마찬가지고 현장에서 만나는 다민족 한 사람 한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오래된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들 나름대로 오래된 장점이 있어요.
habits.
장점이 있어요. 우리가 무조건 무시하면 안 돼요.
You should not just
각기 사람들마다 각 나라마다 민족마다 오래된 장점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단점도 있습니다.
they have a weak points at the same time.
단점도 있잖아요. 무조건. 우리나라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잖아요. 모든 사람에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사실은. 다민족 가운데서도 오래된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여기에 그러나 공통적인 부분들은 뭐냐? 여러분 인생의 12가지 문제 속에 그대로 다 영향받고 있다는 거.
They are
12가지 영향 속에 다 인생의 12가지 문제 속에 다 영향받고 있다는 것. 이건 모르고 사실은 도와주면은 그건 진정한 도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많은 경우 이것도 모르고 도와준다고 도와주는데 그건 진짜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안 돼요.
not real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인생의 12가지 문제가 이 장점 속에도 파고들고 단점 속에도 파고들고, 그래서 이게 정말 오래된 것인데 로마서 16장 25절 27절 말씀처럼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어떤 면에 여러분을 만나는 다민족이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눈이 열려진다 끝나는 겁니다.
It is hidden.
아, 이런 거구나.
People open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 사실이 알게 될 때 이 부분들이 열려지게 되거든요.
So if you see
영세전부터 있었던 문제구나. 이걸 알려줘야 해요. 이걸 알려줘야 해요.
long
너희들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결국은 인생은 이 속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
but you can
근데 많은 경우 단점 속에 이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이 속에서 못 벗어나는데 이게 이미 영세전부터 오래된 것이구나라는 사실들이 깨달아지도록 해야 돼요. 이게.
long ages
그러면서 두 번째로요. 여러분 숨겨진 것이 있습니다.
and second point, hidden
많은 경우 숨겨놓고 못 보고 있고요. 또 드러내지 않고 있죠. 어떤 면에 숨겨진 문화가 있고요.
show it up.
숨은 문화가 있습니다.
They have the hidden culture.
여러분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This is not always bad.
숨은 문화 좋은 것이 있어요.
And sometimes
그런데 물론 하나님 떠난 문화라는 것. 그리고 숨은 문화뿐만 아니라 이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누어져야 돼요. 더 무서운 것은요. 진짜 무서운 것은 숨은 문화도 문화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있는 숨은 이념에 대한 것.
ideology.
여러분 사람 이념에 딱 빠져들면요. 자기 생명까지 내려놔요.
Ideology, you cannot change your life.
이게 아주 무서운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연결돼가지고 결국은 숨은 습관들,
And hidden
어떤 면에서 여러분 다민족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만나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오래된 부분들과 또 숨겨진 부분들, 숨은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잘 발견하고 그들에게 포럼이 되어지고 이 부분들을 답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You should things of people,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은 사역들이 계속 껍데기만 핥는 사역들이에요.
the at the same time, you should know the life you should give them
이 부분들을 터치하고 이 부분을 건드려주지 못하는.
If you do not give them the answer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들 가운데 이 두 가지 해결된 하나님께 여러분을 사명자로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부분들, 여기에 대한 답을 가지도록.
God calls you as a committed person.
하나님 여러분을 왜 나를 만나고 여러분을 이 복음의 메시지를 듣게 하셨느냐? 다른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을 사명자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내게 붙이신 것이고 오늘 이 축복 가운데 인도받은 것이다.
God led us to this blessing.
여러분 이 부분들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You should think about this.
많은 것들. 이 두 가지를 깨달은 것을 가지고 사명자랍니다.
Realizing these two points, realize this, you are committed
이 두 가지를 깨달은 것을 가지고 사명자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메시지를 받은 것처럼 예비된 자가 있습니다.
We have the prepared people, prepared remain
남은 자가 있고요. 숨겨둔 자가 있고
hidden ones
흩어진 자가 있습니다.
and scattered ones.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답을 딱 가지고 하나님 여러분 사명자로 쓰시기 위해서 나와 만나게, 우리가 만나게 하셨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숨은 자고 숨겨둔 자고 흩어진 자고 남은 자고 바로 예비된 자라는 것.
On this see revealed,
그래서 여러분을 만나면 어떻든 힘을 얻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힘을 얻어야 합니다.
and remain
그래서 뭔가 버려진 것 같은데 아니라는 것. 예비된 자, 하나님 예비하신 것.
abandoned one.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 같은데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남은 자라는 사실.
You are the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정말 사명을 가지도록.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축복이 바로 오직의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고,
answer of uniqueness,
그리고 진짜 니만이 누릴 수 있는 유일성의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고, 여기에 실제로 너는 재창조의 증인으로
uniqueness, So you will be the witness of the recreation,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시길 원하신다는 사실.
witness of the recreation.
이 부분들에 대한 눈을 열어줄 수 있도록 이 두 가지를 깨달아진 사람을 가지고 사명자랍니다.
To open their eyes.
진짜 이 두 가지만 제대로 깨달으면은 여러분 그 사람은 사명자가 되어져요. 그래서 너 민족을, 너 족속들을 구원하시어 너를 예비된 자로 남은 자로 숨겨둔 자로 흩어진 자로 하나님께서 그냥 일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공장에 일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그게 아니라는 사실. 너는 너 민족을 구원해야 될 예비된 자, 남은 자, 숨겨둔 자, 흩어진 자라는 것.
Save their save their tribes.
그래서 네가 받아야 될 응답은 오직 응답이고 너를 위해서 준비된 축복은 유일성의 축복이고 너는 재창조의 증인이다라는 거.
And the recreation, you should give them the mission.
이걸 사명을 심어줘야 됩니다.
Mission.
특별히 여러분 그냥 오늘 여러분 메시지 그냥 듣지 마시고요. 이게 답니다, 사실. 이 사실 제대로 깨달아지면은 정말 문이 열려져요. 이번에 중장기 훈련 속에 들어온 분들이 하나씩 깨닫는 것이 이 부분들이에요, 이 부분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복음 운동을 우리나라에 가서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전에 우리 식사하고 나서도 온두라스 지금 세 번째 만나는 목사님인데 왈테르 목사님인데 작년에 선교대회 나왔죠. 근데 원래는 그 미국 쪽에 뭔가 자기는 아마 선교단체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인도받으려고 하다가 그 포기하고 이쪽으로 왔어요. 그런데 이분이 참여하면서 지금 자기도 이제는 완전 결론 내리고 지금 우리 퍼미노 에밀리오 목사 있잖아요.
And we have one other Korean
브라질 선교사. 그 친구가 대만 선교사를 갔다 대만에서 돌아라 해가지고 여기 들어와서 지금 훈련받고 있거든요.
And he went to Taiwan, came back to Korea,
근데 이 에밀리오 퍼미노 선교사처럼 자기도 한국에 들어와서 전적으로 이렇게 훈련소 자기 가족이 전체 들어와서 훈련받기를 그런 소원하는 부분들을.
and Emilio. And he's full-time minister in Korea now.
왜냐? 이 부분이 보여졌다는 말이죠.
Because he saw the
선교 단체 속에서 많은 선교를 하다가 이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다르고 뭔가 메시지가 다르고 뭔가 이게 다르다라는 거.
in many mission organizations, so many people, but now have that.
그러면서 아, 내가 어떻게 온두라스 사람들을 모아놓고 목회자 모아놓고 이런 운동들을 피워나갈 것인가.
So it's something that we should preach.
그렇게 이제 내가 훈련받아야 되는데 이 부분들이 왔다는 것은 이 사실에 대한 눈이 열려졌다는 말이죠.
So how I need to I need to be trained first.
그래서 이 두 가지 눈이 깨달아지고 열려지는 부분들을 가지고 사명자라는데 이 사명자를 만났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알려줘야 돼요.
I need to be prepared first so that I can really preach the gospel and the way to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말을 맺습니다.
with that 7 points.
여러분, 다민족 사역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다문화를 한문화로 만드는 것이 전도고 다민족을 한민족으로 이어주는 것이 선교인데, 여러분 열매를 보지 말고요.
Important point to rather than try to be one tribe.
열매를 보지 말고
Don't see the fruit.
계속하세요.
It is continuation.
그러면서 뭐 하느냐? 집중하세요.
And you should be focused on this.
오늘 우리 류 목사님 메시지 가운데서도 열매, 응답, 성취, 물론 그거 나오면 좋지만 없다 할지라도, 우리 응답과 성취대가 열매를 나오면 좋지만 그게 없다 할지라도 정말로 우리의 사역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You share Reverend Yu's message. It's good if we have it will be without. Our ministry is very, very important.
여러분, 특별히 다민족 사역에 열매를 보지 말고 계속하시면서 집중하시는 그런 사역들이 되길 바라고요.
Don't and you have to be focused on this.
그러면은 여러분, 왜 열매를 바라보지 말고 계속하면서 집중하느냐?
And why?
어떻든 다민족들이 모여서 예배 드린다.
이 자체가 예배드리는 그 자체 속에 결국은 이 예배드리는 움직임 속에 많은 사람들이 연결되게 돼 있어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다가 거기에 한 명, 그 한 사람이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열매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 계속하되 집중하면서 뭐 하느냐? 여러분 계속하되 집중하면서 왜 집중해야 되느냐? 여러분 계속하다 보면은 어느 날 하나님 시간표에 대해서 거기에 그 장소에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계속하면 됩니다. 이 사람 나오기까지. 여러분 쉽게 말씀 예를 들게요. 여러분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방글라데시 살람 목사 한 사람 나오니까 그 사람은 노동자로 나왔잖아요. 노동자로 나와가지고 서울 임마누엘 교회 권사님이 사실 그 여자 소개시켜줄게 우리 교회 가자. 그래가지고 서울 임마누엘 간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여자 만난 게 아니고 복음 만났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살람 목사님 통해서 방글라데시 RUTC 통해 가지고 많은 제자들을 남기고 있잖아요. 거기에 그 밑에 제자들 생명건 제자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한 사람 나오기까지 열매 바라보지 말고요. 계속 하시면 됩니다. 계속 하시면 되고 그러면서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한 사람 찾으면 우리 할 일 다 하는 겁니다. 이 한 사람 찾으면. 그러면서 왜 집중해야 되느냐? 집중하라 했는데 왜 집중해야 되느냐? 언젠가는 자기 나라 가게 돼 있어.
Anyway, they will go back.
그렇잖아요. 언젠가는 자기가 나라 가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 자기 나라 안 가면 그들이 힘이 생기면은 자기들끼리 모입니다.
They will be gathered.
그렇잖아요. 자기들끼리 모이게 돼 있어요. 언젠가는 자기 나라가 있고 힘이 생기면은 자기들끼리 모임이 되어진다는 사실. 그래서 여기에 집중하라는 부분은 뭐냐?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가 잘 아는 8장
If you see book of Acts chapter
26절에 40절에 나온 것처럼 어쩌면 한 번 만나는 것이 마지막 사역인 것을 생각하고 여기에 집중하라는 말은 완전한 답을 주라는 사실.
20,
이 사람들이 물론 많은 것들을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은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복음 들어가기 전에 많은 것들을 도와주는 그건 올바른 복음을 뿌리내리지 못하게 막는 것이 돼요.
blocking them, blocking the gospel.
그리고 그것을 헛수고가 돼요. 나중에. 잘해주고 도와주는 거 좋습니다. 근데 진짜 어떤 면에서 이 빌립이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났을 때 한 번의 사역으로 완전히 답을 준 것처럼 완전히 먼저 답부터 내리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걸 도와줄 필요는 있어요. 그런데 그게 주 사역 되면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주 사역은 항상 뭐냐? 여러분 이것이 돼야 된다는 거. 우리의 주 사역 항상 뭐냐? 이게 돼야 된다는 거. 한 번에 만나는 어떻든 완전 답을 내릴 수 있도록 한다는 거. 그러면서 세 번째로 여러분 결론을 가질 것은 열매 보지 말고요. 무조건 열리는 대로, 열리는 대로 말씀 운동 일으키세요.
And try to do
열리는 대로, 무조건 열리는 대로.
word movement.
그런 가운데 이 말씀 운동 속에 결국 치유도 나오고요.
So with the word movement, you can see
사실 반대말이죠. 서밋이 되어지는 것이죠.
and submit.
그래서 어떻든 여러분이 열려지는 대로 말씀 운동 펴세요. 그냥 현장에.
Opens
물론 우리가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 다민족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민족 중직자, 또 다민족 목회자 이런 부분들까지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건 그 다음이고요. 지금 어떤 면에서 우리 교회 시간표는 제가 보니까 계속 여러분 우리 잘하고 계십니다.
So you're doing
처음처럼 그냥 말씀운동 열리는 대로 말씀운동 펴세요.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운동 속에 들어가가지고요. 어떻든 말씀운동 펴다 보면은 결국은 치유되어지고 그 속에서 그 한 사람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큰 열매 그게 없어도 괜찮아요.
find
큰 증거 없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여러분이 열매 없다고 뭐 이렇게 쪼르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뭔가 조급하게 막 밀어붙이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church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 무조건 말씀 운동 피세요. 관계된 모든 현장에 말씀 운동 피시도록.
trying to
관계된 모든 현장에 말씀 운동.
open
그래서 제대로 다민족 현장에 제자를 찾게 되고 집중사역을 통해서 한 나라를 살리고 한 민족을 살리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숫자와 상관없어요. 여러분 관계된 사람들 무조건 들어가지고 말씀 운동 피세요. 그 가운데 치유되어지고 서밋과 함께 그 속에 진짜 중요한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냥 제자 붙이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말씀 운동 현장 속에 인도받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결국은 뭐냐? 그 한 사람에 대한, 거기에 한 사람에 대한 응답을 주시게 돼 있어요.
Not looking on the one disciple.
그래서 물론 마지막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우리 교회 속에서는 여러분 지금 많은 사역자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But in our church,
이런 사역자들이 어떻든 여러분 개개인이 연결되는 대로 말씀 운동부터 피세요.
so
그리고 그 현장에 치유되어지고 그 현장에서 참된 서밋의 응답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try to the word movement. So you're gonna find the real answer healing and
아마 제가 볼 때 참 다른 어떤 분들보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하고 또 귀중한 사역에 잘 인도받고 계신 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So you are the most precious and I'm so thankful.
계속된 사역 속에서 여러분 통해서 교회가 다민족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237개 나라를 살리는 이방인의 뜰의 응답이 우리 하나교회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다민족의 미션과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Speak of the
이 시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복음 주신 이유는 전 세계 다민족화 되어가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올바른 복음 가지고 있는 우리를 통해서 다민족 그 가운데 참된 그 한 사람의 제자를 찾아 나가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 일에 부름받은 사실을 감사하며 특별히 무엇보다도 전 지역의 다민족을 향한 말씀 시스템이 이들 통해서 깔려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God
그게 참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제자를 만나는 귀한 축복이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이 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집중하는 우리 다민족 사역 팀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에 앞서서 인도해 나가신 우리 박래휘 목사님과 또 우리 특별히 정종수 장로님 중심에서 우리 다민족 팀이 하나 되어서 우리 대구에 있는 다민족 이들 때문에 살아나게 하시고 전 세계 또 다민족 귀한 제자들을 파송하는 그런 축복된 응답이 이 교회 통해서 시작될 수 있도록, 그래서 237개 이방인의 뜰의 응답이 우리 하나교회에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다민족 사역에 임한 모든 우리 사역자들, 이들의 개인과 가정과 산업들 위에, 우리 하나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